행복 명상록 31번째 날 DAY 31. 사람들이 다양한 만큼 행복 또한 다채롭다. 각 개인은 스스로 자신의 삶의 방식이나 성격, 감성, 신체적 조건, 장단점, 열망과 꿈 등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행복의 길을 찾아야 한다. 몽테뉴. 오늘날 다원주의 시대에 다양한 사람들이 각양각색 형태로 나타나는 다양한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 행복도 선택이고 개성이다. 가장 큰 행복은 개성이다. 괴테. 지구상의 사람들은 얼마나 다양한가. 신비로운 지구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채롭게 살아가고 있다. 삶의 모양과 색깔이 다채롭다. 우리의 삶에는 밤하늘의 별들만큼이나 다양한 행복들이 존재한다. 다양성은 축복이다. 숲속의 동식물을 보라, 꽃들을 보라, 얼마나 다채로운가. 사람들은 각기 자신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멋과 매력을 드러낸다. 행복도 마찬가지이다. 각기 다른 취향으로 자신만의 행복을 드러내자. 개인의 다양성과 개성을 존중하는 다원주의 시대이다. 어차피 저마다 자기 식대로 사는 게 인생이다. 똑같이 살라는 법은 없다. 행복한 삶에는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규정 같은 것은 없다. 모든 사람에게 맞는 신발이 없듯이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행복은 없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고 새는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는 각자 자신이 속한 환경에서 자신의 취향에 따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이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행복에 대해 단일하고 명확한 정의를 내릴 수 없다. 행복은 본래 다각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행복에 대한 해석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성으로 가득 차 있다. 남들이 정해놓은 행복의 기준에서 내 행복을 찾지 말자. 가끔 우울해지는 날 내가 적어놓은 행복 리스트를 펼쳐보는 것만으로도 잊고 있었던 삶의 기쁨들이 되살아난다. 행복은 삶의 아주 작은 것들을 즐길 때, 그리고 그런 기쁨을 알아차릴 때 오는 것이다. 바버라 키퍼.
나에게 맞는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좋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행복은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행복이다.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 그 행복을 찾아가 보라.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내가 있기는 할까? 사람마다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르다. 어느 쪽이 옳거나 그르다고 말할 수 없다. 행복의 기준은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이 정하는 것이다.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면 행복한 삶이 되어버리는 것이다. 각 개인은 자신만의 기질과 취향, 문화와 환경, 종교와 신념, 직업과 일터 등에 따라 각자에게 맞는 자신만의 행복의 길을 가야 할 것이다. 행복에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다. 우리 각자는 유일성과 독특성을 가진 존재인 만큼 우리의 삶과 행복도 독특하고 특별한 것이다. 그렇다면 자신만의 독특한 행복을 찾자. 누구처럼 되기 위해 살지 말자. 하나밖에 없는 오직 내가 되자. 각자 속에 속한 위치와 자신만의 행복이 있는데 타인의 말에 지나치게 신경 쓸 필요가 있겠는가? 나만의 행복 색깔을 찾아 발산하면 되는 것이다. 타인의 행복을 흉내내지 말자. 행복의 개성을 살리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관습에 의해 형성된 행복이 아니라 나의 본성에 딱 맞는 행복이 있다. 내 인생의 흐름과 속도와 딱 맞는 행복이 있다. 마치 내 것처럼 느껴지는 참 소중한 행복이 있다. 인생이란 이미 짜인 틀에 맞춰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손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여기서 행복의 개성화가 등장한다. 행복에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다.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오늘날 현대인은 획일성을 거부한다. 살다 보면 나에게 딱 맞는 형태와 크기의 행복이 있다. 자신이 좋아하는 행복이 있다면 스스로 디자인하라. 마치 예술가처럼 멋진 삶을 디자인하라. 어떻게 디자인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얼마든지 명품 인생이 될 수 있다. 작자미상. 수다스러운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과 수다를 떨 때 행복할 것이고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행복할 것이다. 산을 좋아하는 이는 산으로, 바다를 좋아하는 이는 바다로, 어린아이들을 좋아하는 이는 아이들과 함께, 노인들을 좋아하는 이는 노인들과 함께, 장애인들을 좋아하는 이는 장애인들과 함께, 자신의 기질과 취향에 따라 행복을 누리면 되는 것이다.
자신만의 독특한 행복과 멋을 마음껏 드러내자. 따라서 서로의 기질과 특성과 취향을 이해하고 존중해주자. 나하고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프랑스의 코코 샤넬은 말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색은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이다. 베토벤이 작곡을 하면서 행복을 느꼈다면 고흐는 그림을 그리면서 행복을 느꼈다. 칸트가 철학을 하면서 행복을 느꼈다면 에디슨은 발명을 하면서 행복을 느꼈다. 아인슈타인이 물리학을 하면서 행복을 느꼈다면 헤밍웨이는 소설을 쓰면서 행복을 느꼈다. 타샤 튜더가 정원을 가꾸면서 행복을 느꼈다면 마더 테레사는 봉사를 하면서 행복을 느꼈다. 그렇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면서 행복을 느끼고 있는가? 누구처럼 되기 위해 살지 말고 오직 하나밖에 없는 내가 되자. 누구를 모방하거나 닮고 싶은 것보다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자신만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래야 나의 삶이 새롭고 신선하게 보이며 특별하게 보일 것이다. 작자미상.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눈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만의 존재를 드러내야 한다. 작자 미상. 좋아하는 일을 천천히 하라. 때로 삶이 재촉하더라도 서두르지 말라. 사람들은 너무 늦었어 라고 말한다. 하지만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다. 지금이 제일 좋은 때이다. 모지스 할머니. 미국이 사랑하는 모지스 할머니는 75세에 평범한 삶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여 미국의 국민화가 되어 101세에 죽기까지 그림을 그렸다. 모지스 할머니의 작품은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그림으로 유명하다. 그녀는 하찮고 사소한 것에도 얼마나 애정을 품었는지 일상의 사소한 일까지 세심하게 그림을 그렸다. 그림은 그녀의 최고의 기쁨이었다. 모지스 할머니처럼 나만의 독특하고 특별한 삶을 살자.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자. 유일하고 고유한 자신을 드러내보자. 우리 모두 고유하고 특별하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되자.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고 또한 남을 따라하지 말고 순수하고 진정한 자기 자신의 모습이 되어보자.
이런 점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비교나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각자의 고유성에 의해 독특한 존재이다. 그러므로 타인에 대해서 우월감을 갖는다든지 열등감을 갖는 것, 그 어느 것도 옳지 않다. 남들을 부러워할 필요도 전혀 없다. 나는 행복하고 만족했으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한다. 삶이 내게 준 것들로 최고의 삶을 만들었다. 결국 삶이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모지스 할머니. 가장 격조 높은 행복은 봉사하고 숭고한 삶이다. 자신과 모든 생명의 동질성을 인식하고 그 모든 생명을 동정하며 그들에게 봉사하라. 인간은 이웃에 대한 봉사 속에서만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톨스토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베풀지를 터득한 사람이다. 슈바이처. 밀림의 성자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생명 존중과 박애주의에 눈떠 평생을 아프리카의 오지에서 봉사하는 숭고한 삶을 살았다. 봉사하는 삶은 시간과 더불어 빛을 발한다. 이 세상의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만큼 보람되고 숭고한 삶이 또 있을까? 인생의 숭고한 가치는 봉사이다. 사람이란 단순히 말할 때가 아니라 배운 것을 실천하며 봉사할 때 고귀해진다. 사실 이것은 전통적으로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행복으로 분류되어 왔다. 봉사하고 선행을 베풀다 보면 나 자신이 성숙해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며 우리가 이 지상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따뜻한 행복을 알게 될 것이다. 현자들은 하나같이 나보다 이웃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살신 성인의 인물이었다. 모든 사람은 베풀 것을 가지고 있다. 자신이 가진 것으로 이웃에게 베풀 때 일상의 삶이 숭고해지고 행복해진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사회에 공헌하는 의미 있는 삶을 살자. 삶이란 결코 말과 관념으로서 고귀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봉사하고 선행을 베풀었을 때 고귀해진다. 선행은 상대방의 마음에 감동을 주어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고 삶의 버팀목이 되어주기도 한다.
선행은 물질이 아니어도 좋다. 다정한 미소, 반가운 인사, 따뜻한 대화, 순수한 관심, 희망의 말을 전하는 것도 선행이다. 누군가에게 순수한 관심을 기울이며 삶을 나누는 것이다. 관심과 나눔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인간이 되어가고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행복은 일상의 소중함과 가치를 깨닫는 데서 온다. 일상의 행복이 가장 소중한 행복임을 생의 마지막에 되어서야 깨닫게 된다고 한다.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에는 창밖에 보이는 소소한 풍경과 일상의 사소한 일이 그립다고 한다. 그렇게 소중한 행복을 죽음을 앞두고서야 알게 되다니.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 죽음을 눈앞에 둔 사람들의 마음은 맑고 투명해져서 그동안 우리가 당연시하며 무관심했던 평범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선명하게 발견하게 된다고 한다. 죽음에 직면해서야 비로소 의식이 깨어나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은 기막힌 모순이며 비극이지만 대부분의 행복은 주로 일상 속에 있다. 행복은 순간순간에 있다. 살면서 내가 놓친 건 순간순간의 행복이다. 행복의 순간에는 행복할 줄 몰랐다가 행복이 지나고 나서야 아, 그땐 참 행복했었지 하며 그 시절을 그리워하게 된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은 소중히 여기지 않고 항상 가지지 못한 것에만 관심을 두다가 가진 것을 이룬 후에야 그 소중함을 깨달곤 한다. 명심하라. 바로 이 순간이 내 생애의 가장 찬란한 때인 것을 깨달아야 한다. 깨어있는 사람은 누구나 일상의 가치와 평범함 속에서 소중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행복이란 우리가 하늘이 푸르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만큼이나 단순하다. 요슈타인 가이더. 아무것도 아닌 것에 주목하라. 지금의 작은 일을 즐기면 즐거움은 영원히 내 것이 된다. 니체. 행복은 무수히 많은 사소한 일들이 쌓이며 나온다. 데니얼 길버트. 아마도 우리는 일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행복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사는 지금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간주해버림으로 나의 소중한 행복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실마리를 얻게 된다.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이를 가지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라는 것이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일상의 사소한 부분에서 비롯되어진다. 매일 접하는 일상이 소중하다. 소중한 행복은 일상의 가치를 깨닫는 데서 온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평범함 속에 행복을 찾자. 행복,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행복이 눈앞에 있다. 행복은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다. 행복은 지극히 사소하고 아주 작은 데서 찾아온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일상의 매 순간을 온전히 사는 것이다. 순간순간 행복을 찾아내야 한다. 그런 행복은 삶을 풍요롭게 해준다. 사소한 일상이 행복으로 다가올 때는 언제인가? 삶의 모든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울 때이다. 그때 비로소 일상의 행복이 보인다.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고 갖고 싶은 것을 다 가질 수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다. 자신이 타고난 본성과 취향에 따라 개성적 행복을 꽃피우자. 행복은 각자의 취향과 색깔에 따라 달라진다. 당나귀는 황금보다는 지푸라기를 더 좋아한다. 헤라클레이토스. 우리는 행복이란 제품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재료와 힘을 자신 속에 지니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만들어진 기성품 행복만을 찾고 있다. 알랭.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자기만의 색깔을 드러내고자 하는 습성이 있다. 행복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인간은 각자 서로 다른 존재여서 일방적인 패키지 행복이 모두를 만족시켜 줄 수는 없다. 행복이란 각자의 본성과 깊은 관련이 있다. 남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가시형 행복은 배제하자. 행복 레시피는 획일적인 패키지 여행 상품과 다르다. 각 개인은 자신의 삶의 방식, 성격과 취향, 종교와 신념, 생활 여건과 형편, 꿈과 열망 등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행복의 길을 스스로 찾아 나서야만 한다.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자신의 행복을 일구며 살아가자. 자신이 지닌 개성적 행복이 꽃피어야 한다.
나나랜드를 아는가? 요즘 사회에서 요구하는 일정한 기준이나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자신을 제한하지 않고 내가 정한 기준에 따라 나만의 삶을 살아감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생겨난 신조어가 나나랜드인데 최근 사회적 트렌드로 급부상하고 있다. 당신의 나나랜드를 통해 행복의 황금빛 날개를 달아라. 누군가의 행복 레시피가 아닌 자신이 터득하고 개발한 나만의 차별화된 행복 리스트. 자신만의 고유한 행복을 만들어보자. 자신의 생을 어떻게 발현할 것인가? 가장 자신답게 사는 길은 무엇일까? 이 땅에서 어떻게 자아를 펼칠 것인가? 소확행, 곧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놓치지 말자. 내일의 불확실한 행복보다는 오늘의 확실한 행복을 만끽하자. 오재철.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 지금 행복해져야 한다. 사소한 일을 보잘것없는 일이라고 말하지 마라. 현명한 사람은 사소한 일의 모든 의미를 알아챈다. 작자 미상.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소확행이 있는데 이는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란 뜻으로 덴마크의 휘게, 스웨덴의 라곰, 프랑스의 옥한과 비슷한 의미이다. 작지만 확실한 나만의 행복, 곧 소확행을 챙기자. 행복은 늘 사소한 데 있는 것 같다. 살면서 행복이 자꾸만 줄어드는 것 같은 이유는 우리가 일상의 사소한 행복을 놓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날 일상의 소소한 행복이 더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는 것 같다. 그야말로 소확행이다. 누구에게나 평범하지만 영혼을 파고드는 매혹적인 행복이 있다. 당신은 어떤 일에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는가? 자신을 푹 빠지게 하고 도전하게 만들며 힘과 활기를 주는 일을 하자. 인생은 한 번 살다 가면 그만이다. 인생의 연습이란 없다. 인생이 끝나면 그것으로 끝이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완전히 살지 않는다면 언제 또 제대로 살아보겠는가. 인생의 매 순간을 음미하고 인생에서 소중한 모든 순간을 마음껏 즐겨라. 내 심장을 뛰게 만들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푹 빠질 수 있는 나만의 즐거움과 취미 생활을 찾아라. 그 일은 여행일 수도 있고 둘레길 산책하기일 수도 있고 텃밭 가꾸기일 수도 있고 반려동물 키우기일 수도 있고 조류 관찰일 수도 있다. 아래는 오늘날의 다양한 소확행들이다. 아주 적은 것들로도 인간은 진정한 즐거움과 소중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내가 가꾸어 나가야 할 나만의 소중한 행복, 즉 나의 소확행은 무엇인가? 요리 배우기, 바리스타 자격증 따기, 컴퓨터 배우기, 노래 배우기, 인문학 공부하기, 사진 동호회에 가입하기, 등산회에 가입하기, 스케이트와 스키 배우기, 주말마다 파티하기, 유튜브 크리에이터 되기, 춤 배우기, 반려동물과 놀기, 캠핑하기, 절친 만들기, 동창 모임 만들기, 대화의 기술 배우기, 부부학교 참석하기, 악기 배우기, 외국어 배우기, 그림 공부, 여행하기, 친절 베풀기, 봉사활동, 재능기부, 영화 감상하기, 운동하기, 명상하기, 다독, 종교활동, 내 인생의 스승 발견하기, 전국 일주하기, 지중해 섬 한 달 살아보기, 내 인생의 책 발견하기, 자서전 쓰기 등. 내가 가장 행복을 느끼는 공간, 내 존재가 빛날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 나의 경우에는 조그만 텃밭이다. 나는 텃밭 생각만 해도 행복해진다. 나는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채소가 자라나는 것을 관찰하면 마치 마법의 세계를 접하듯 생명의 신비와 경이에 빠져든다. 생명체가 그 존재감을 마음껏 드러내며 빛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 존재의 생명력에 감탄사를 연발한다. 그곳에 있으면 나는 나무처럼 흥겹다. 그래서 나의 소확행은 텃밭 가꾸기이다. 살아있는 생명체를 가까이 하면 삶의 활기가 솟는다. 채소밭에 생명의 신비를 느끼며 생동감을 얻는다. 텃밭에 있을 때 나는 언제나 완전한 행복을 느낀다. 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해도 텃밭은 나만의 행복 공간이다. 텃밭 가꾸기 외 나의 또 다른 소확행을 들라면 반려견과 함께하는 시간이다. 반려견과 스킨십을 나누면 마음에 생기가 돌고 힘이 난다. 그 외에도 나는 홀로 걷기를 좋아한다. 발길 닿는 대로 걸으면서 조용히 휴식을 취하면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이다. 그러면 세상이 나에게 선물하는 모든 아름다움에 감사하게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행을 좋아한다. 누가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는가?
우리는 여행 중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새로운 음식을 맛보고 새로운 풍경을 보면서 행복에 젖어든다. 그러므로 여행은 행복을 주워 모으는 시간이다. 나도 여행을 계획하면 언제나 설렘과 흥분의 기운이 느껴진다. 자기 인생을 즐기는 법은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지금 바로 실행하자. 일상의 삶 속에서 행복할 수 있는 일을 힘껏 찾아보자. 영화 이유 없는 반항에서 늘 따분하게 일상을 맞이하던 반항적인 기질의 고교생 제임스 딘이 나탈리 우드를 만났을 때 고백했던 환희를 경험하자. 오늘 아침 눈을 뜨니까 해가 밝게 빛나고 모든 것이 아름다웠다.